스위스 여행을 계획 중이라면 여행을 더욱 편리하게 즐길 수 있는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바로 스위스 트래블 패스와 융프라우 VIP 패스입니다. 스위스 트래블 패스는 스위스 전역의 대중교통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패스로 기차, 버스, 보트 등 스위스의 모든 교통수단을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융프라우 VIP 패스는 융프라우요흐 정상과 그 근처 지역의 특정 루트를 추가 비용 없이 즐길 수 있는 혜택이 있습니다. 스위스 전체를 여행할 계획이라면 스위스 트래블 패스가 최적의 선택이며 유레일 패스로 유럽 여행을 하면서 중간에 스위스 융프라우 지역만 며칠 돌아본다면 융프라우 VIP 패스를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스위스 트래블 패스는 3일, 4일, 6일, 8일, 15일 연속 사용이 가능하며 비연속적인 사용을 원하면 스위스 트래블 패스 플렉스를 구매해야 합니다. 스위스 트래블 패스 플렉스는 한 달 동안 유효하고 특정 기간 동안 비연속적으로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각 패스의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용 기간이 더 길고 선택적인 플렉스 패스의 가격이 일반 트래블 패스보다 조금 더 비쌉니다. 융프라우 VIP 패스도 1일부터 6일까지 다양하지만 이미 트래블 패스가 있다면 융프라우 정상에 가는 하루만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스위스 패스 소지 시 약 10% 내외로 추가 할인도 가능하니 융프라우 VIP 패스 할인 쿠폰과 함께 추가 할인도 꼭 챙기세요. 여행 계획과 취향에 맞게 패스를 선택하고 스위스 여행을 더 즐기시기 바랍니다.